저는 음주에 대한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. 어차피 내가 잘못한 거고. 그리워요, 야구장 자체가. 그래서.
그 타격 동작은 정말 선수 생활 내내 한번 들었던 이야기일 텐데 그런 루틴은 언제 형성이 된 거예요? 정말 류중일 감독 때문에 그렇게 형성이 됐던 거예요?
예. 지금도 감독님 한 번씩 뵈면 그런 말을 해요.
네.
그때 2003년도에 제가 슬럼프 와가지고 야구를 안 됐는데 야간에 공원 그 앞에서 이제 수영하려고 이제 나갔는데 감독님이 오시더라고요. 왜 이렇게 야구를 안 되냐? 그럼 못하냐가 아니라 안 되냐고 얘기하니까 내가 미치겠는 거예요. 모르겠습니다. 이게 하는데도 안 됩니다. 하면 처음에 딱 말씀하신 게 왜 타석을 한번 그어보래요. 이렇게 포인트가 어딘지 보고 그어보래. 그렇게 한번 들어가 봐라. 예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들어갔는데 2안타를 친 거예요. 어? 괜찮네? 그었어. 또 친 거야. 또 3안타가 쳤어. 어? 좋은데? <laughs> 뭐. 근데 갑자기 이제 장갑이 흘렁흘렁하니까 장갑을 이렇게 찍찍이 잘 안 했거든요. 이걸 또 하니까 또 갑자기 방망이가 미끌려.
네.
평을 쫙 쫙 하다 보니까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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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어? 또 치네? 그 해에 이제 3할 9리까지 올린 게 계속 2안타, 3안타, 1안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니까 타격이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땀이 많아가지고 딱 하다가 하루는 또 땀이 났는데 계속 들어가는 거야. 딱 하는데 방망이 이제 헬멧에 딱 하고 했는데 땀이 안 흘러.
네.
아, 이거 괜찮네? 빠따 치는 거 잘 맞아.
네.
이런 식으로 가다가 보니까 하나 루틴이 하나씩 하나씩 생긴 거지.
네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적어왔어요. 양손 장갑을 이제 고쳐 끼면서 동시에 발밑 고르게 하시잖아요. 네, 그 다음에 오른쪽 소매로 땀을 닦기, 헬멧 벗어서 앞머리 쓸어 올리기, 헬멧 다시 고쳐 쓴 다음 왼손으로 허벅지를 치면서 오른손으로 방망이로 홈플레이트 앞에 그 밑줄 긋기, 그다음 한두 번 휘두르고 방망이 어깨에 올렸다가 본격적인 준비를 <laughs> 맞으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타격을 합니다. 근데 이 모든 것들이 타석에서 벗어나지 않고 요 안에서 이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린 건 아니다라고는 이야기를 하죠. 하지만 투수들은 되게 기분 나빠 <laughs> 했었죠.
많다. 뭐 이렇게 많지?
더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상대 투수들이 항의를 하거나 <laughs> 아니면 약간 좀 신경전이 펼쳐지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?
의외로 저는 없었어요. 딴 때 같았으면 한 명 무조건 맞추고 했을 텐데 나는 그런 게 없더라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다 보니까 루틴이 점점 많아지고, 솔직히 저도 노력 많이 했어요. 전지훈련 가서 이제 헬멧도 안 해보고 장갑도 안 끼고 안 풀어보고 뭐 발 치는 것도 안 해보고 연습 게임이나 시범경기 할 때 안 해봤어.
시범 경기 할 때.
안타 하나를 못 치고 있네. 몇 게임을 치는데 안타 무안타를 치고 1안타. 야, 내 루틴들 한번 딱 쳐보니까 그것도 하자마자 안타가 나오네.
박한이 선수한테는 FA 잔혹사라는 또 타이틀이 <laughs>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세 번의 FA가 있었어요. 예, 근데 원하는 만큼 기대했던 만큼의 뭔가 그런 결과물이 나오지는, 다른 선수들이 챙기는 것보다는 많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뭐 2009년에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지금에서 얘기하지만은 뭐 솔직히 두 군데 오라는 데는 있었어요. 어떻게 좀 잘 안 됐고 13년도에는 감독님이 말리셨고,
남아라.
아, 감독님이 그냥 뭐 한마디 하시는 게 나 아시안 시리즈 가야지, 가자, 계약 빨리 하라. 감독님이 저한테 이렇게 해주시고 있고 저도 이렇게 감독님한테 이제 해드려야 될 부분이 있으면 해드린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, 흔히 말하면 이제 의리라고 하죠.
그렇죠.
그것 때문에 그때 계약을 했었고, 요번에 했을 때는 평가가 모르겠어요. 뭐 다 뭐 구단에서 평가는 뭐 좋다고는 하지만은 일단 뭐 노장이고, 지금까지 내가 지금 의리 지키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딴 데 갈 마음도 없었지만은 다른 한 팀에서도 날 받아주겠냐 <laughs> 그런 생각도 들었었고.
2013 시즌 끝나고 한국 시리즈 MVP까지 받고 이랬던 상황이어서 그게 더 아쉬웠던 건 뭐냐면 다른 선수들이 그 이후에 <laughs> 엄청 좋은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더 막 비교가 되고 박한이 선수의 FA 계약이 계속 부각이 좀 됐었죠.
그럼 왜 부각을 시키냐고 저한테. 저는 저들 남들은 그냥 한 건데 욕심이 없다면 거짓말이고, 내가 뭐 딴 팀을 갈 거면은 얘기 안 하겠죠. 저도 안 보고 했겠지. 근데 싸우고 남으려고 그냥 생각을 했었고, 감독님이 계시니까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, 그래서 뭐 겸사겸사 한 건데 타이틀이 좋은 착한이라고 팬분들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걸로 이제 만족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래도 속은 쓰렸다 안 쓰렸다?
솔직히 쓰리긴 쓰리죠. 그래서 딴 팀 계약하는 거 보고 좀 속은 좀 쓰렸지. 어차피 계약하고 지나간 걸 속 쓰린들 뭐 달라질 건 없잖아요.
네.
뭐 팬분들에게 좋게 얘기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그걸로 저는 위로 삼았고 위로가 됐죠.
사실 이제 삼성의 영광도 있었고 또 삼성의 어려운 시기도 또 경험을 같이 했어요. 삼성이 어느 순간에는 항상 한국 시리즈나 포스트시즌에 진출했던 팀이었다가 어느 순간에는 하위권에 맴돌고 뭐가 이렇게 달라졌다고 보세요?
저희 팀이 잘 나갈 때는 조합이 잘 맞았어요.
네.
뭐 투수가 안 되면 방망이가 쳐줘가지고 투수 도와주고, 타자가 안 되면 투수가 도와줘가지고 1점 내면은 0점으로 막아주고, 이런 조합이 잘 됐었거든요. 딴 팀도 다 똑같을 거예요. 그런 조합이 지금 안 맞는 팀이 있으니까 지금 하위 팀을 하는 거고, 그 조합이 잘 맞으니까 상위 팀을 하는 거거든요.
네.
그 같은 경우는 그 조합인 것 같아요.
이제 좀 어려운 얘기를 해볼게요. 사실 이제 작년에 5월에 기사가 나온 게 그대로인 건지, 뭐 전날 이렇게 한잔하고 그 다음날 아이를 바래다 주려고 했을 때 했는데 이제 숙취가 다 안 깨서 이제 사고가 난 그게 예, 팩트인 건가요?
아니요.
네.
그 전날 이제 지인들하고 그냥 술 한잔 먹고 일찍 들어가서 잤어요. 자고 나서 일어나서 저는 술 취했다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아,
딸이 늦어가지고 학교 가기 늦어가지고 일주일 제가 원정이 걸렸었고, 이왕 갈 거면 내가 데려다 줄게 해서 데려다 주고 갔죠.
아, 네.
그 늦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그때 또 비 왔고 사건이 됐죠.
네.
근데 저는 음주에 대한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. 1도 못했어요.
네.
사고에 났었던 순간도 뭐 음주했다는 생각을 아예 못했으니까요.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그게 나올 줄은 몰랐죠.
아, 네.
진짜 저도 어이없이 <laughs> 황당해가지고.
네.
그리고 그 전날 술도 많이 먹지도 않았고 또 잠도 푹 잤을 뿐더러 일어나도 좀 말짱하고 뭐 술 냄새 나지도 않았고 그렇게 상황에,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걸릴지는 꿈에도 몰랐죠.
네. 일단 뭐 그렇게 돼서 이제 구단에 알려졌고 뭐 바로 은퇴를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었나요?
네. 제가 제 자신도 그런 게 음주운전하는 사람들을 정말 싫어하거든요. 제가 만약에 자, 구단 회식을 하거나 후배들하고 회식하면 술을 먹잖아요.
네.
제가 싫으니까 후배들한테 대비를 각자 다 줘요.
아, 네.
대리하고 가라. 괜히 말 나오면은 니 뿐만 아니라 우리도 피해보니까 하지 말고 대리해서 가라. 그렇게 하는 사람이 음주를 했다는 것 자체가 수치스럽고 좀 애들 보기도 민망하고 그런 것도 있었고, 음주 쪽으로는 좋게 보는 사람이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저만 다치고 이렇게 하면은 아마 야구를 했을 거예요. 아마. 가족도 있고 딸도 있고 하는 아빠, 한 가장의 아빠로서 그렇게 했을 때 내 가족이 받는 상처나, 그래서 팬분들이 또 어떻게 또 우리 가족한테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좀 두려움? 솔직히 뭐 말하면 제가 뭐 가족 지키고 싶어서 그냥 제가 딱 깔끔하게 은퇴하면 덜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 들었고, 아쉽지만은 내가 여기까지인가 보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정신정서도 없었고 많이 이제 힘들었죠.
네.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사만 봤을 때는 왜 술 취한 남편을 꼭 보내야 됐냐부터 시작해서 뒷이야기가 많이 있었죠.
근데 어느 부모가 그 딸을 이제 학교를 보냈는데 술 취해가지고 보내는 부모는 없거든요. 저도 세상에서 딸 둘이 최고고 제가 제일 아끼는 보물 1호라고 사람들한테 맨날 이렇게 얘기하고, 그런 아빠라는 사람이 술 먹고 그걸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, 딸이 저 아빠랑 같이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, 아무 생각 없으니까 그냥 가자, 아빠가 데려다 줄게 하면서 쉬라, 우리 와이프는 좀 쉬라고 그랬어요.
네.
또 둘째 딸도 있고 어린이집 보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데리고 간 거거든요.
너무나 전날 또 끝내기 2루타 치고 <laughs> 정말 되게 화려하게 기분 좋게 아마 이제 들어가셨을 텐데 여러 선수들 뭐 음주운전 사고는 많이 생기고 그러긴 하지만 이런 케이스로 은퇴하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.
또 책임져야 되니까요. 결과는 내가 잘못한 거니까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고, 그런 부분에서 은퇴하자 결정한 거죠.
네. 19년 동안 항상 야구장 출근하고 항상 야구를 했던 야구장을 안 가고 이래야 되는 그 상황들이.
처음에 저건 못했죠. 아침에 9시인 거예요. 일요일이야. 어우, 늦었다, 지각이다 이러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준비도 한번 해보고 그런 적이 많았었어요. 야구를 자체는 잘 안 봤었거든요. 그냥 너무 힘드니까 보면. 그냥 지금이나마 조금 보는데 주위 분들이 뭐 밥이나 음식 같은 거 싸주시고 막 먹지를 못했어요. 입에 들어가지도 않고 내 사람이 내가 아니니까 와이프도 그렇고 우리가 아니다 보니까 먹는 거 자체가 뭐 힘들어. 자는 것도 그렇고 그냥 시간이 약이다 약이다 이렇게 얘기한 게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. 그냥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사람들도 볼 수 있게 되고 주위에서 많이 도와줬죠. 그래도 주위 분들이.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다닐 수 있고 그 팬분들이 한 번씩 보시면은 인사할 수도 있고 요즘에 그 팬분들도 봐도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, 저한테.
네.
어쩌지 <laughs> 은퇴했는데.
선수들은 누구나 다 은퇴하는 건데 이제 나의 그 19년의 그 야구 인생이 예기치 못한 일로 인해서 다 부정당한다는 느낌, 그런 생각을 하셨게 됐다면 너무 그게 견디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금 그때 당시에는 아예 홀이 빠졌으니까요. 없었으니까, 홀이. 그리고 그걸 인정하기까지도 지금도 솔직히 난 인정 잘 못해요. 내가 잡고 잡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 거고 마음속으로도 어쨌든 올해 끝나면 내가 은퇴했을 거다. 원래 저도 올해까지만 하고 이제 은퇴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었거든요. 앞당겨서 은퇴를 했다고 생각하자. 진짜 그런 생각을 진짜 한 몇십만 번은 했을 것 같아요. 시간이 지나고 조금 안정이 되고 뭐 주위의 사람들도 이제 많이 도와주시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편해지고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밥도 이제 나가서 먹을 수도 있고, 주위 분들이 만약에 없었다고 하면 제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버틸 수 있었을까? 라는 생각? 옆에 또 딸이 있고 와이프가 있다 보니까 그게 또 힘이 많이 돼요. 와이프도 지금 속이 무너지고 뭐 할 텐데 그 옆에서 계속 지켜주고 받쳐주고 하는 것 자체도 그렇고 딸들도 아빠라는 사람이 누군지도 알고 아빠랑 있으면 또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그 맛에 좀 내가 많이 버틴 것 같아요.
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네. 왜 야구하러 안 가냐고 안 물어봐요?
하죠. 첫째는 알고 있어요. 좀 컸으니까. 둘째는 모르거든요. 근데 이제 둘째는 이제 한 번씩 아빠 야구 안 해? 야구 안 가? 이렇게 한 번씩 얘기는 하거든요.
TV 안 나오니까.
그래서 야구를 안 봐요.
아, 네. 한 번 정도는 아예 그냥 야구를 아예 떠나고 싶다는 생각도 하셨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아예 야구와 관계없는.
지금 하고 있잖아요. 작년에 은퇴한다고 하고 나서 지금까지 지금 한 번도 지금 야구에 야구자도 안 닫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.
한 번도. 네. 네, 다시 돌아오셔야죠.
그렇죠. 언젠가는 돌아가야 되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더라고요.
네.
솔직히 이제 감독님이나 코치님도 인사 한번 드리고 싶고 후배들도 한번 보이고 싶고 한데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들어가가지고 또 만에 하나 또 좀 잘못될까 봐 그게 불안한 거예요.
네.
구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조심조심 하고 다녔죠.
누구보다 후배들이 되게 갑자기 계셨던 형이 갑자기 사라지니까 박탈감도 되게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.
아쉬워는 많이 하더라고요.
네.
지금 입장에서는 내가 좀 보면 이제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. 그때 당시에는 후배 얼굴도 보기도 민망하더라고. 음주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음주해서 은퇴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그렇잖아요. 실망스러웠을 거고 후배 보는 지금은 좀 세월이 좀 지났고 이제 봐도 볼 수 있을 것 같고.
되게 보고 싶었을 것 같아요.
응?
후배들.
모르겠어요. 때릴 것 같은데. 후배들이 다 선배 때릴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네.
농담이고 그리워요. 야구장 자체가. 그 가는 것 자체가 좀 그립고 야구장에서 하는 것보다 보는 것도 그립고 어쨌든 나는 뭐 야구쟁이라고 팬분들도 알고 있고 야구 끝나면은 뭐 할래 했을 때도 난 당연히 삼성에 이제 코치 해야죠. 아, 뭐 지금 어떻게 여건이 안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어서 어차피 지금도 뭐 그런 생각은 변함이 없고.
은퇴하고 나서 KBO에서 이제 뭐 벌금이나 어떤 봉사 시간이나 이렇게 다 나왔는데 그걸 다 이수를 하셨어요. 벌금도 다 내시고 말이 180시간이지 정말 쉽지 않다고 저 들었는데
예. 쉽지는 않았어요. 솔직히 쉽지 않아요. 네.
야구로 봉사하는 게 아니고요.
아니요. 지금 이게 봉사활동 자체가 야구 쪽으로는 못하게 돼 있어요.
오.
사회봉사예요, 그냥. 장애인들, 어려운 분들, 노인분들 이렇게 이런 거를 이제 도와주는 사회봉사를 180시간 해야 되는 거고.
아, 네. 어디 보니까 어느 초등학교 학생들이 뭐 사인 받으러 다니고 막 그랬는데요.
거기에요. 어떻게 하라는지 뭐 그렇게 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사인도 많이 해주고.
네.
안 그래도 지금도 한 번씩 한번 가고 싶은데, 아, 나 코로나 때문에 이게 가지를 못하니까.
아,
한번 얼굴도 반 보고 거기 급식 밥 맛있거든요. 그 설거지 한번 하고 밥도 한번 얻어먹고 청소도 좀 하고 또 애들도 저 장애인 애들 한 번씩 보고 싶고, 한편으로는 야구를 그만둬서 은퇴를 해서 더 좋은 사람을 만났고, 아, 이게 사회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, 내가 진짜 야구만 알았구나라는 생각도 하고 많은 생각을 했었어요.
네. 네. 맞아. 네, 라오스도 갔다 오셨어요.
네.
네.
안 그래도 며칠 전에 이만수 감독님께서 전화 오셔가지고 고맙다고 말씀하셨더라고요.
이만수 감독님. 네.
오셨더라고요. 아니, 제가 감사합니다 하고 막 통화도 한번 하고. 솔직히 열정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감독님도 그렇고 거기에 라오스 현지인 사람들도 열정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
거기 현지에 있는 지도자분들. 네.
거기는 웃긴 게 라오스는 남자애들보다 여자들이 더 열정이 넘쳐서 정말 열심히 해요.
아, 네.
근데 더 잘해요.
네.
베트남 가서도 진짜 그 환경 어려운 조건에서도 열심히 야구하고 장비 부족하고 야구장이 없어요.
네. 고 땅도 그렇고, 네.
축구장에서 인조잔디인데 인조잔디도 다 헐어가지고 다 가운데서도 야구하겠다고 야구하고 슬라이딩하고, 그것도 아침에 야구를 해야 되거든요. 점심 오후에는 더워서 아예 못해요.
더워서 못하죠.
아침 한 7, 8시, 9시부터 하거든요. 그럼 한 3, 4시간 하고 끝나고 이렇게 하는데,
사람들이 진짜 힘든 일이 당할 때는 다 잃어버린 것 같잖아. 다 뺏긴 것 같고, 다 잃어버린 것 같고, 다 놓친 것 같고 한데 전부 다는 아닌 것 같아요. 또 그 사이에 뭔가가 있는 게 지금 오늘 지금 뭐 봉사활동이나 또 라오스나 베트남 가서 보는 내가 아까 그 순수했던 야구 그 느낌 말씀, 걔네들 정말 순수한 거잖아요.
네, 야구만 좋아하는 거예요.
야구만 좋아하는 거잖아요. 그 순수함을 아마 느끼지 않으셨을까 싶어요.
며칠 동안 있으면서 진짜 와, 이렇게 야구 열정이 강하구나 생각도 들었고, 조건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걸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다. 또 반성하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더라. 안녕하세요. 삼성라이온즈 전 박한이 선수라고 합니다. 저를 이렇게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팬분들한테 이제나마 말할 수 있고 죄송하다는 말을 또 할 수 있게 됐네요. 저는 어쨌든 야구에서 이제 은퇴를 했지만 삼성라이온즈 선수들은 아마 지금도 팬분들을 그리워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아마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뭐 야구장에서 찾아뵙고 한번 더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영미의 셀픽쇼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려요. 고맙습니다.
부상으로 뭐 받았어요?
그때 신용차 나 받은 차다 보니까 팔 수가 없겠더라고요.
승용차? 네.
이거는 팔고 싶었는데 팔지를 못하겠더라고요.
네.
지금은 며칠 전에, 몇 달 전에 팔았어요. 네, 바꿀 때 됐다 싶어.